안녕하세요. 다육이 포크아트입니다. 오늘 제가 앞에 진열해 놓은 다육이는 제가 두 종류, 세 종류 다른 속 길이 다육이를 합식한 다육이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그림에 보시면 제가 양철통에 심어서 합식한 다육이이기도 하고요. 제가 또 양철통에 포크아트를 그려서 여러분께 분갈이한 영상들을 보여준 다육이들입니다. 그래서 한자리에 이 다육이들을 모아 보았습니다. 이것도 제가 8년 전인가 산 원목 의자거든요. 근데 요즘에도 이거를 판매를 하더라고요. 온라인상에 보면은. 이게 저는 단층으로 해놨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2층짜리도 되고요. 이거는 2층짜리 원목을 사가지고 밑에를 하지 않고 저는 위에만 했습니다. 이게 3층도 있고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목 가구를 이거 한 2만원, 2, 3만원 주고 샀어요. 그래서 조립도 되고 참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조립해가지고 이렇게 다육이들 올려놓고 베란다에서 햇볕 쏘여주거나 통풍도 해주고 그럽니다. 그리고 워낙 가벼워서요, 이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다 구멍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런 다육이들은 여기에다 놓고 요즘에 통풍을 씌워주거나 햇볕을 씌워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다육이 소개를 해드리면요. 이거는 두 가지 종류를 합식한 겁니다. 두 가지 종류는 뭘 두 가지 종류를 합식했냐면은요. 자, 보시면 색감이 회색하고 연두빛이죠. 이거는 회색으로 보이는 것은 베이비 핑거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딱 몰아서 제가 합식을 한 거고요. 그 옆에 있는 것들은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를 이렇게 합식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합식할 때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커피 마시는 저만의 공간에다 놓고 키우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에 놓고 키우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날씨가 오락가락 하기 때문에 화분 이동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희마리는 없지만 그런대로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까지요, 물을 한 번밖에 안 줬습니다. 제가 아시다시피 양철통에는 배수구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에는 배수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3분의 거진 4, 한 뭐 반 정도가 마사토 굵은 거를 깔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육이 흙을 깔고요. 그 다음에 소림 마사토를 깔았습니다. 배수구가 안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마사가 빨리 증가, 저기 뭐지요? 증가가 아니고 그게 뭐지요? 증발. 죄송합니다. <laughs> 증발을 해주기 때문에 물이 빨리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사토를 좀 많이 넣어서 양철통에 다육이 합식을 해 놓은 것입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양철통에도 제가 합식을 했는데요. 이거는 꽃 종류가 비슷한 꽃 종류끼리 합식을 한 겁니다. 이것도 보면은요, 이게 라즈베리고요. 어머, 라즈베리입니까? 아우, 맞네요. 라즈베리 이렇게 두 개가 합식돼 있고요. 그 옆으로는요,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가 여기 있네요. 그럼 이건 뭘까요? 아, 충맹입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이거는 충맹이고요. 이거는 베이비 핑거고요. 근데 똑같지 않습니까? 충맹하고 크리스마스하고. 이거는 크리스마스예요. 제가 명찰을 안 써놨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렇게 명찰이 중요합니다. 4년차도 이렇게 모릅니다. 이거는 저희 언니가 보내준 것들을 이렇게 제가 합식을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가들이라 정말 모르겠습니다. 어머, 너무 똑같군요. 이거는 베이비 핑거와 충맹이었고요. 여기는 크리스마스 라즈베리. 그러면 요거는 뭘까요? 요것도 꽃 종류식으로 이쁘게 물이 들거든요. 가을이 되면 여기에 거진다. 가을이 되면 물이 듭니다. 이거는 문가 드니스입니다. 문가 드니스. 그래서 세 개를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 놓았는데 아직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막 팍팍 자라지는 않는데요. 합식한 지가 별로 안 됐기 때문에 그렇게 눈에 띄게 자랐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한 한 달 정도 됐나요? 한 달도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합식한 지. 그쵸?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잘 자라고 있고요. 뒤에 있는 것들은 제가 컵, 화분, 양철통 컵으로 된 화분에 이렇게 심어놓은 두 종류는요, 을려심입니다. 아닙니다. 애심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오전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많이, 힘들어 하고 있습니다. 이름 때문에. 이거는 애심입니다. 여기 보면 애심은 이렇게 잎장이 두툼하다 그랬죠. 이거는, 이거 보세요. 이거는 잎장이 두툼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잎장이 어떤가요? 약간 쭈글쭈글하죠. 왜 쭈글쭈글할까요? 이거는 이렇게 통통한데 같은 애심인데 맞습니다. 이거는 물을 지금 두 번째 줬고요. 이거는 물을 한 번만 줬습니다. 그래서 이 애심은 물을 먹어서 이렇게 오동통해졌는데 요거는 물 고파하고 있습니다. 제가 두 개를 비교해 드리려고 물을 안 줬습니다. 저는 물과 식물 영양제로 해서 여기에다가 튜브를 꼽아서 뿌리에다가 물을 준다고 말씀드렸죠. 네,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제 확실하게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요것도 제가 양철통 그림에 그렸던 포크아트 그림 양철통에 두 가지를 합식했습니다. 이거는 노마하고요. 이게 요쪽에 있는 게 노마입니다. 요게 노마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있는 게 석연화입니다. 제가 명찰을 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분이 안 갑니다. 이쪽에 있는 게 노마고요. 이쪽에 있는 게 석연화입니다.
이것도 오동통하게 물을 한 번밖에 안 줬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오동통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다른 종류들과 두 가지 합식을 해도 키울 수 있는 것은, 배수구가 없어도 키울 수 있는 것은 뿌리를 향해서 물을 주기 때문입니다. 한꺼번에 여기에다가 스프레이나 한꺼번에 저면 관수할 수 없잖아요. 이거는 배수구가 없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튜브로 주기 때문에 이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합식할 때는 배수구가 있어도 한쪽은 물고파 하는데 한쪽은 물고파 하지 않아서 탱글탱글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도 어떻게 합니까? 저면 관수를 하지 마시고 이 물고파 하지 않는 거는 그냥 냅두고 물이 고파하는 것들은 쭈글쭈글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저는 그 튜브, 식물 영양제 튜브로 이렇게 꼽아서 뿌리 쪽에 줍니다. 골고루. 요쪽에는 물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이죠. 다른 종류끼리 합식을 해서 키우시는 분들은 그런 방식을 선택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것도 배수구가 없는 양철통입니다. 이거는 멘도사입니다. 멘도사. 저희 언니가 잇고지한 멘도사를 한 다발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양철통에도 이렇게 꽉 차게 심고 제가 토분에도 심었습니다. 아니, 토분이 아니라 그냥 된 화분이죠. 화분. 거기에다가 또 너무 많아서 거기에다가 또 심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게 멘도사입니다. 제일 가을에 제가 기대하는 다육이입니다. 이게 예쁘게 물이 든다고 하도 언니가 자랑을 하셨기 때문에 얼마나 예쁘게 물이 드는지 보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은 물이 다 빠져가지고요. 그냥 회색빛 그렇습니다. 연두빛 그 정도. 근데 이렇게 탱글탱글합니다. 이것도 물을 한 번밖에 안 줬습니다. 지금까지. 그 다음은 이것도 포크아트그림 양철통에 한 가지만 합식한 겁니다. 이거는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원미인. 미인 종류 소개할 때 보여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발디입니다. 발디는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양철통과 발디 화분이 잘 어울린다고 좋아하셨던 양철통 화분입니다. 이 발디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좀 많이 웃자랐죠. 네, 웃자라고 있습니다. 일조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근데 위에서 보면은 완전히 이 모양도 꼭 별사탕 모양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웃자람이 거진 보이지가 않죠. 이것도 발 뒤가 물이 참 이쁘게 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을 한 번밖에 안 줬는데 이렇게 토실토실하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배수구가 없는 양철통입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것은 비치 후리데입니다. 이것도 양철통, 포크아트 그린 양철통인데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물 한 번밖에 안 줬습니다. 근데 이거는 잎장이 되게 얇아서 저는 좀 은근히 걱정을 했었습니다. 이게 배수구가 없는 양철통에 심어져서 잘 자랄 수 있을까? 라고 내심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빛이 후리대는 연두빛을 하고 있으면서 아주 푸릇푸릇합니다. 이런 진한 양철통에 푸릇푸릇한 빛이 후리대가 있으니까 풍성해 보이고 참 이쁩니다. 다음도 양철통에 제가 다 소개시켜 드렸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세팅을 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위에서 보면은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 목재 탁자가 아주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이 목재 탁자를 이동할 수 있으니까요. 빛이 들어오면은 문 쪽으로 갔다가, 베란다 문 쪽으로 갔다가, 아니면은 빛이 너무 뜨겁다 그러면 거실 쪽으로 또 이것을 옮겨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목재 탁자를요. 그리고 양철통에 심어진 우리 이쁜 다육이, 아가 다육이들도 이렇게 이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양철통에 심어진 다육이들이 어떻게 됐을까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제 궁금증이 풀리셨겠죠. 양철통에도 물 조절, 그 다음 통풍 조절, 그 다음에 햇볕 조절만 잘 해주신다면 이렇게 건강하게 다육이들이 두 종류, 세 종류 다른 속끼리 합식을 해도 잘 자란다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가지고요. 제가 양철통에, 배수구 없는 양철통에 다육이 아가들을 심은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해서요. 영상을 그만 올릴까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보아주시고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